그 판단 절차, 직장 내 괴롭힘의 판단이 무엇인가는 현재 갖추고 있는 회사는 기준부터 얘기해 드릴게요. 제가 구십 퍼센트 정도 장담하는데 판단 기준이 명확하게 서 있는 회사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예. 판단 기준이 만들 수가 있는 환경이 아니에요, 현재는. 모르겠어요. 쉽게 말하면 모르겠어요. 지금 노동부 가이드를 얘기하고 있지만 노동부 가이드는 실무에서 사실상 안 쓰인다 보기에도 볼 수도 있을 정도로 안 쓰여요. 무슨 얘기냐면 실무에서 뭐 대리인들이 막 주장하고 가이드에 따르면 어쩌고 따르면 주장하지만 그 가이드가 너무 포괄적이고 추상적이니까 솔직히 그러니까 이걸 문제 삼고자 하는 측에서 보면은 다 걸리고 아니고자 한 측에서 보면 다 안 걸려요. 얼마든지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기준이 사실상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준을 제공해 달라. 그럼 회사도 마땅히 제공 못해요. 근거는 근데 좀 얘기는 달라요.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솔직히 판단 근거나 증거는 뭐 회사가 안 줄 수도 있어요. 예. 근데 내가 판단의 근거가 아닌 내가 판단의 대상을 모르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일이거든요. 이걸 구분을 잘 하셔야 돼요. 내가 어떤 혐의로 직장내 괴롭힘을 조사받고 판단을 받는지 혐의를 파악하지 못하는 거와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회사가 입증하고 있는가는 다른 문제예요. 회사가 입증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거는 예, 뭐 나중에 뭐 회사가 까고 나와도 그거는 별로 할 말이 없어요. 근데 대상조차 명확하지 않은 거는 완전히 예, 이거는 좀 의도성이 좀 전 있어 보인다. 정상적인 징계라 보기 어려운 거죠, 그거는. 예. 절차상 문제가 없네. 저는 있어요. 이런 이 경우는 절차상 문제가 있다고 봐요. 예. 그리고 실제 뭐 노동위원회나 뭐 법원에서도 이걸 지적해서 문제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요즘에 이런 사례가 한두 개가 아니다 보니까 명확하게 나오지 않은 사례다 보니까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해요. 근데 문제 있습니다. 지적은 해야 돼요. 아무튼 이건 차차 예, 다음에 설명 좀 드릴게요.